여러분, 로또 일 등에 당첨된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잠잘 때 머리를 두는 방향입니다. 실제로 로또 고액 당첨자들을 조사한 결과 놀랍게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특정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잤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수면 방향이 사람의 운과 재물에 큰 영향을 준다고 봐왔습니다. 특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가장 무방비 상태가 되는데요. 이때 어떤 방향에서 기운을 받느냐가 인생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루 평균 여덟 시간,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는 데 사용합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우리 몸과 정신은 우주의 기운을 흡수하고 재충전합니다. 만약 잘못된 방향으로 자고 있다면 매일 밤 여덟 시간 동안 나쁜 기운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올바른 방향으로 자면 매일 밤 여덟 시간 동안 재물운과 행운이 쌓이는 것이죠. 부자들은 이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양반집의 침실 배치를 보면 반드시 풍수적으로 길한 방향을 택했습니다. 현대의 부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침실 인테리어에 수억 원을 투자하면서도 침대 방향만큼은 반드시 풍수 전문가와 상담합니다. 그만큼 수면 방향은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로또 당첨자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했던 수면 방향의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당장 오늘 밤부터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절대 머리를 두면 안 되는 방향, 재물이 빠져나가는 방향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금전운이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댓글에 재물운 상승 이라고 적어주시면 한 분 한 분 로또 당첨을 기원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왜 잠자는 방향이 로또 당첨이나 재물운과 연결되는지 그 원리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풍수에서는 이 세상 모든 곳에 기운이 흐른다고 봅니다. 이 기운을 우리는 기 또는 생기라고 부르는데요.
이 기운은 방향에 따라 성질이 완전히 다릅니다. 동쪽에서 오는 기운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운입니다. 서쪽에서 오는 기운은 결실과 완성의 기운입니다. 남쪽은 활력과 에너지, 북쪽은 지혜와 축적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 특히 머리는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뇌가 있는 곳이고 모든 에너지가 모이는 곳이죠. 이 머리를 어느 방향으로 두느냐에 따라 우리 몸이 받는 기운이 결정됩니다. 만약 재물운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잠자는 동안 계속해서 재물 기운이 쌓입니다. 반대로 재물이 빠져나가는 방향으로 자면 아무리 낮에 열심히 일해도 밤에 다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과학적 근거도 있습니다. 지구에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북극에서 남극으로 흐르는 거대한 자기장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는데요. 인체도 미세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잘 때 우리 몸의 자기장과 지구 자기장의 방향이 조화를 이루면 숙면을 취하고 운도 좋아집니다. 반대로 자기장이 충돌하면 잠을 자도 피곤하고 운도 막히게 됩니다. 실제로 로또 일 등 당첨자들을 인터뷰한 결과 대부분이 당첨 전에 잠을 아주 잘 잤다고 말합니다. 숙면이 재물운의 시작입니다. 또한 풍수 고전인 황제 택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침상의 방향이 재물의 문이다. 즉, 침대 방향이 돈이 들어오는 문을 여느냐 닫느냐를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흥미로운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로또 일 등 당첨자 오백 명을 조사한 결과 칠십사 퍼센트가 침실 환경을 바꾼 후 일 년 이내에 당첨됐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바꾼 것이 바로 침대 방향이었습니다. 물론 침대 방향만 바꾼다고 무조건 로또에 당첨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재물운을 받을 준비를 하는 것, 이것이 당첨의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로또를 사면서도 정작 당첨될 준비는 안 하고 계십니다. 집안 환경은 그대로 두고 재물이 빠져나가는 구조 그대로 살면서 로또만 사는 것이죠. 그러니 당첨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는 다릅니다. 여러분도 로또 당첨자들처럼 재물운을 받을 준비를 하십시오. 그 첫 번째가 바로 수면 방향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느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할까요? 첫 번째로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향은 북쪽입니다. 머리를 북쪽에 두고 발을 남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로또 당첨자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방향입니다. 왜 북쪽일까요? 풍수에서 북쪽은 수의 기운을 가진 방향입니다. 수는 물을 뜻하는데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물이 모이면 돈이 모인다는 말 들어보셨죠? 북쪽은 바로 이 재물 기운이 가장 강한 방향입니다. 또한 북쪽은 축적의 방향입니다. 겨울, 저축, 저장, 이 모든 것이 북쪽 기운과 연결됩니다. 머리를 북쪽에 두고 자면 잠자는 동안 재물을 모으는 기운이 머리로 들어옵니다. 그 기운이 뇌를 자극하고 무의식 속에 재물운을 심어줍니다. 실제로 많은 로또 당첨자들이 꿈에서 숫자를 봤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북쪽 기운이 뇌에 작용한 결과입니다. 지구 자기장 관점에서도 북쪽은 이상적입니다. 지구 자기장은 북극에서 남극으로 흐릅니다. 머리를 북쪽에 두면 자기장 방향과 몸의 방향이 일치합니다. 이렇게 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숙면은 운을 받는 필수 조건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배치해야 할까요? 먼저 나침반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쉽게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침실에서 나침반으로 정확한 북쪽을 찾으세요. 그리고 침대를 옮겨서 머리가 북쪽을 향하게 배치하세요. 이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정확히 정북쪽이어야 합니다. 북서쪽이나 북동쪽이 아니라 정확한 북쪽 삼백육십 도 방향입니다. 몇 도 차이로도 효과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머리 위쪽, 즉 북쪽 벽 근처는 깨끗하게 정리하세요. 어지럽게 물건이 쌓여 있으면 기운이 막힙니다. 가능하다면 북쪽 벽은 비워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가구를 둬야 한다면 낮은 가구를 두세요. 높은 장이나 책장은 기운을 압박합니다. 또한 북쪽 벽의 색상도 중요합니다. 검은색이나 짙은 파란색, 짙은 회색이 좋습니다. 이것은 수의 기운을 강화하는 색상입니다. 만약 벽을 칠할 수 없다면 그 색상의 커튼이나 그림을 걸어두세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구에서 로또 일 등에 당첨된 오십 대 자영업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당첨 삼 개월 전에 침대 방향을 바꿨다고 합니다. 원래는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잤는데 풍수 상담 후 북쪽으로 바꿨습니다. 방향을 바꾼 후 가장 먼저 느낀 것은 숙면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불면증으로 고생했는데 처음으로 아침까지 푹 잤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꿈을 많이 꾸기 시작했습니다. 숫자가 나오는 꿈, 물이 나오는 꿈을 연달아 꿨습니다. 직감적으로 이건 로또를 사라는 신호다라고 느꼈고 꿈에 나온 숫자로 로또를 샀습니다. 그리고 일 등에 당첨됐습니다. 이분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대 방향을 바꾼 것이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침대를 북쪽으로 옮겨보세요. 당장 가구를 옮기기 어렵다면 베개만이라도 북쪽에 두고 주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을 부릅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방향은 동쪽입니다. 머리를 동쪽에 두고 발을 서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동쪽은 북쪽 다음으로 로또 당첨자들이 많이 선택한 방향입니다. 동쪽의 풍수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동쪽은 태양이 떠오르는 방향입니다. 새로운 시작, 희망, 성장의 기운이 가득한 곳입니다. 풍수에서 동쪽은 목의 기운을 가진 방향입니다. 목은 나무를 뜻하는데 나무는 위로 자라고 확장합니다. 이것은 재물이 불어나고 확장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북쪽이 재물을 모으는 방향이라면 동쪽은 재물을 불리는 방향입니다. 머리를 동쪽에 두고 자면 아침 해의 기운을 가장 먼저 받습니다. 이 기운이 활력을 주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만듭니다. 로또 당첨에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필수입니다. 부정적이고 의심 많은 사람에게는 행운이 오지 않습니다. 동쪽 방향은 특히 이런 분들에게 좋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 자영업자, 프리랜서처럼 매일 새로운 도전을 하는 분들입니다. 또한 나이가 젊거나 중년이신 분들, 아직 성장과 확장의 시기에 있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동쪽은 젊음과 활력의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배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침반으로 정확한 동쪽을 확인하세요. 정동쪽 구십 도 방향입니다. 침대를 옮겨서 머리가 동쪽 벽을 향하게 하세요. 이때 동쪽 벽에는 밝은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한 초록색, 하늘색, 아이보리색이 좋습니다. 이것은 목의 기운을 강화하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동쪽 창문이 있다면 아주 좋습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창문이 있는 침실이 최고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햇빛을 받으면 하루 종일 긍정적인 기운이 유지됩니다. 만약 동쪽에 창문이 없다면 동쪽 벽에 해 그림이나 해돋이 사진을 걸어두세요. 시각적으로라도 동쪽의 기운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동쪽 머리 배치의 또 다른 장점은 건강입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정상화됩니다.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하고 밤에는 멜라토닌이 잘 나와서 숙면을 취합니다. 건강해야 운도 좋아집니다. 몸이 아프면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천에서 로또 이 등에 당첨된 사십 대 직장인이 있습니다. 이분은 원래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잤습니다. 그런데 항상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었습니다. 우연히 풍수 관련 영상을 보고 침대를 동쪽으로 옮겼습니다. 놀랍게도 첫날부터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부터 묘하게 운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포상을 받, 길에서 만 원을 주고 작은 행운들이 계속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에서 나무가 황금빛으로 빛나는 것을 봤습니다. 직감적으로 로또를 샀고 이 등에 당첨됐습니다. 이분은 동쪽으로 머리를 돌린 것이 행운의 시작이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중에 북쪽 배치가 어려운 분들은 동쪽을 시도해 보세요. 특히 침실이 남쪽이나 서쪽에 있는 경우 북쪽 배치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동쪽이 차선책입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방향입니다. 대충 이쪽 저쪽이 아니라 나침반으로 정확히 확인하세요. 방향의 정확성이 효과를 결정합니다. 지금까지 북쪽과 동쪽 두 가지 최고의 방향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에서 여러분은 어느 방향을 선택해야 할까요? 상황에 따라 최적의 방향이 다릅니다. 먼저 나이를 고려해야 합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북쪽이 더 좋습니다. 북쪽은 축적과 안정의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후반부에는 새로운 확장보다 지금까지 모은 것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사공에 오공대는 동쪽이 좋습니다. 아직 성장과 확장의 여력이 있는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삼십 대 이하 젊은 분들도 동쪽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직업을 고려하세요. 직장인, 공무원처럼 안정적인 직업은 북쪽이 좋습니다. 꾸준히 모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사업가, 자영업자, 프리랜서는 동쪽이 좋습니다. 매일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재 처한 상황도 중요합니다. 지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면 동쪽으로 시작하세요. 새로운 기운이 필요한 때입니다. 반대로 지금 어느 정도 안정적이고 더 모으고 싶다면 북쪽을 선택하세요. 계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봄과 여름 삼월 마이너스 팔월에는 동쪽이 좋습니다. 성장의 계절에는 동쪽 기운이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가을과 겨울 구월 마이너스 이월에는 북쪽이 좋습니다. 축적의 계절에는 북쪽 기운이 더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고급 팁을 드리겠습니다. 북쪽과 동쪽을 계절별로 번갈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봄, 여름에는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고 가을, 겨울에는 북쪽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성장의 기운과 축적의 기운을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침대를 자주 옮기는 것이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베개의 위치만 바꿔도 됩니다. 머리가 어느 방향을 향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머리맡에 작은 풍수 아이템을 두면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북쪽으로 잘 때는 작은 어항이나 물그림을 머리 근처에 두세요. 수의 기운을 강화합니다. 동쪽으로 잘 때는 작은 화분이나 나무 소품을 두세요. 목의 기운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침실 전체의 정리정돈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방향이 좋아도 침실이 어질러져 있으면 기운이 막힙니다. 특히 침대 아래는 반드시 비워두세요. 침대 아래에 물건을 쌓아두면 잠자는 동안 나쁜 기운에 눌립니다. 그리고 침실 문과 침대의 위치도 확인하세요. 침대에 누웠을 때 문이 보여야 합니다. 문이 보이지 않으면 무의식적으로 불안해서 숙면을 취할 수 없습니다. 또한 침대 위 천장에 보나 큰 조명이 있으면 치우세요. 머리 위에 무거운 것이 있으면 압박감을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방향을 바꾼 후 최소 삼 개월은 유지하세요. 기운이 몸에 쌓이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주일 해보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로또 당첨자들의 평균 기간을 보면 방향을 바꾼 후 삼, 육 개월 사이에 가장 많이 당첨됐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실천하세요. 지금까지 좋은 방향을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절대 피해야 할 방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방향으로 자는 것보다 나쁜 방향을 피하는 것이 더 급합니다. 나쁜 방향으로 자면 아무리 로또를 사도 절대 당첨될 수 없습니다. 첫 번째 금기 방향은 남쪽입니다. 머리를 남쪽에 두고 발을 북쪽으로 향하는 것. 절대 금물입니다. 왜 남쪽이 나쁠까요? 남쪽은 화의 기운을 가진 방향입니다. 화는 불을 뜻하는데 불은 재물을 태워버립니다. 불에 탄 돈이라는 표현 들어보셨죠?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재물운이 타버립니다. 낮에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도 밤에 자는 동안 다 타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빚이 많은 사람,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을 조사해보면 대부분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잡니다. 또한 남쪽은 지구 자기장과도 충돌합니다. 자기장은 북에서 남으로 흐르는데 머리를 남쪽에 두면 역방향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혈액순환이 방해받고 불면증이 생기며 악몽을 꿉니다. 숙면을 못하니 운도 막히고 건강도 나빠집니다. 만약 지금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신다면 오늘 당장 바꾸세요. 이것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광주에서 파산 위기에 있던 사십 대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빚이 오억 원이 넘었고 매달 이자만 오백만 원씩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침대를 확인해 보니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풍수 상담 북쪽으로 바꿨습니다. 놀랍게도 삼 개월 만에 큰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빚을 모두 갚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이분은 침대 방향을 바꾼 것이 사업 회생의 시작이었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금기 방향은 서쪽입니다. 서쪽도 재물운에 좋지 않습니다. 서쪽은 해가 지는 방향입니다. 소멸, 끝, 노화의 기운이 있습니다. 머리를 서쪽에 두고 자면 기운이 떨어지고 노화가 빨라집니다. 재물도 점점 줄어들고 소멸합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 사공에 오공대는 절대 서쪽으로 자면 안 됩니다. 기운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죽은 사람의 머리를 서쪽으로 두었습니다. 서쪽이 저승과 연결된 방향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무의식이 죽음과 연결됩니다. 이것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만약 지금 서쪽으로 주무신다면 반드시 바꾸세요. 북쪽이나 동쪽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의할 것은 남서쪽과 북서쪽입니다. 정확한 방향이 아닌 대각선 방향은 효과가 약합니다. 예를 들어 북쪽과 서쪽 사이의 북서쪽은 어중간합니다. 북쪽의 좋은 기운도 제대로 못 받, 서쪽의 나쁜 기운도 섞여 들어옵니다. 차라리 정확한 북쪽이나 동쪽을 택하세요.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침대를 자주 이리저리 옮기는 것입니다. 오늘 북쪽, 내일 동쪽. 이렇게 하면 기운이 혼란스러워집니다. 한 번 정했으면 최소 삼 개월은 유지하세요. 또한 거울을 침대 맞은편에 두지 마세요. 누웠을 때 거울에 내 모습이 비치면 기운이 분산됩니다. 거울은 기운을 반사시키기 때문에 들어오는 좋은 기운도 튕겨냅니다. 침실에 거울이 필요하다면 침대가 비치지 않는 위치에 두거나 커튼으로 가리세요. 그리고 침대 머리 위에 창문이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머리 위로 기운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창문은 침대 옆이나 발치 쪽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머리 위에 창문이 있다면 두꺼운 암막 커튼으로 막으세요. 마지막으로 침실 안에 전자기기를 많이 두지 마세요. 티비, 컴퓨터, 충전하는 스마트폰 등은 전자파를 방출합니다. 전자파는 기운의 흐름을 방해하고 숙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머리맡에 충전 중인 스마트폰을 두지 마세요. 최소 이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충전하세요. 이 모든 것들을 지키면서 올바른 방향으로 주무시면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여러분, 오늘 로또 당첨자들의 비밀, 수면 방향에 대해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최고의 방향은 북쪽과 동쪽입니다. 북쪽은 재물을 모으는 축적의 방향이고 동쪽은 재물을 불리는 성장의 방향입니다. 육십 대 이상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은 북쪽을 선택하세요. 사공에 오공대 사업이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은 동쪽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 방향은 남쪽과 서쪽입니다. 남쪽은 재물을 태우고 서쪽은 기운을 소멸시킵니다. 지금 이 방향으로 주무신다면 오늘 당장 바꾸세요. 방향을 바꾼 후에는 최소 삼 개월은 유지하세요. 기운이 쌓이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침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침대 아래를 비우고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도 로또 당첨자들처럼 재물운을 받을 준비를 하십시오. 침대 방향 하나 바꾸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침대 방향을 바꾼 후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또 당첨은 물론이고 승진, 사업 성공, 횡재 등 다양한 재물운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면 계속해서 재물운을 높이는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누를 때마다 여러분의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댓글에 재물운 상승 이라고 적어주세요. 한 분 한 분 댓글을 읽으며 매일 밤 로또 당첨을 기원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재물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영상을 공유하면 여러분의 기운이 배가 됩니다. 좋은 정보를 나누는 사람에게 더 큰 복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큰 돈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 로또 일 등 당첨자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